세탁물의 건조 속도를 조절하기 위해 드럼 내에서 공기를 가열하여 세탁물을 건조시키겠군. 시험장에서 일 초 만에 풀리죠. 아니, 씨, 드럼에서 왜 공기를 가열해? 가열장치에서 가열하는 건데. 끝. 그 다음 이 번. 기역과 니은에 대한 이야기. 기역이 배기식이고 얘가 응축식이야. 자, 일 번. 기역은 니은과 달리 수증기를 실외로 배출하는 별도의 배기장치가 필요하다. 장면화 됐으면 그냥 오케이야. 장면화 애초에 했으니까. 배기식이니까 배기장치가 필요하지. 응축식은 배기장치 없이 가열장치 있었죠. 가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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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교환기가 있었잖아. 기역은 니은과 달리 세탁물에 있던 수분이 상변화를 거쳐 기체 상태로 바뀐 후 드럼에서 빠져나온다. 배기식이나 응축식이나 둘 다 뭐야? 건조기지? 건조기가 작동할 때 뭐 하는 거야? 세탁물에 있던 수분이 상변화 거쳐 기체 상태로 바뀐 후에 드럼에서 빠져나오잖아. 아니, 이거를 하라고! 건조기는 이걸 이 특징을 다 갖고 있다고. 근데 왜 기역은 니은과 달리야? 니은은 이게 안 일어나니? 말이 안 되는 건데? 상하이화재 특징이 하이화재 적용되는 거잖아요. 제발 좀 출제의 원리를 느껴달라니까. 이런 문제는 맨날 이 패턴이야. 맨날 이 패턴. 지긋지긋하다고. 어? 삼 번. 니은은 공기가 열교환기를, 열교환기 있지. 니은은 거치며 공기의 온도와 습도가 모두 낮아진다. 가서 찾으면 되겠지. 습도 떨어지고 온도 떨어진다. 그 다음 니은은 다시 수증기를 물로 응축시켜. 니은이잖아. 물로 응축시켜야지. 물통 배수구 통해 배출된다. 장면화 되면 다 돼. 그 다음 니은은 기역과 달리 드럼에서 빠져나온 공기가 가열 과정을 거쳐서 다시 순환하는 드럼으로 유입되는 과정이 반복된다. 맞잖아, 맞잖아, 맞잖아. 그냥 맞잖아. 삼 번. 가의 이유 추론한 거. 답 만들러 가는 거지. 다른 조건이 동일할 때 건조 속도는 공기의 온도가 높을수록 빨라진다. 그래서 공기의 온도가 높으면 이렇게 되잖아. 공기에서 수분을 포함하고 있는 열전달이 일어나서 물 분자들의 운동 에너지가 증가해서 분자들 간의 결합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기체로 상변화가 활발해지지. 그리고 공기의 온도가 높아지면 뭐니? 공기와 수증기 속에 최대로 존재 포화 수증기량이 증가한다 라는 거잖아. 이 두 개가 지금 띡띡 하고 머릿속에 들어왔을 거 아니야. 그리고 이 두 개에 대한 이야기를 찾으면 끝인 거야. 끝! 이라고 답 만들고 들어가라고. <laughs> 그래서 물 분자들의 결합력이 약해지고 공기가 포함할 수 있는 수증기량이 증가하여 수분 증발이 촉진되기 때문에 보자마자 그래 니구나 옳다구나 라고 하는 거라. 그런데 이거를 매번 답을 만들면 선택해서 이지가 되는데 이게 안 되면 비비기를 하다가 뇌 꼬임과 시간도 날려먹고 그 다음 심지어 뭐까지 들어간다니까? 오답까지 들어가는 최악의 결과가 나온다고. 그 다음은 요거 한번 생각을 해보자. 왜 틀? 왜 틀? 그러면 실제로 이렇게 푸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렇게 들어간 놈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야. 그러면 각 선지를 봤을 때 어디가 왜 틀렸는지가 보여야 되겠지. 일 번! 왜 틀렸슈? 인과관계가 반대로 돼 있죠. 자, 물체와 공기 사이의 열전달이 활발해져서 물에서 수증기로의 상변화가 촉진되는 거지. 자, 이 번! 이 번 보고 무슨 생각 들어?
이 번 선지를 봤을 때 항상 머리가 트여 있어야 된다니까. 거시적으로. 이 무슨 말이에요 이게? 물체에 존재할 수 있는 수분의 양이 증가한다가 무슨 뜻인지를 생각하라고. 지금 우리 뭐 하는 중이에요? 건조하고 있잖아요. 건조하고 있는데 물체에 존재할 수 있는 수분의 양이 증가한다라는 얘기는 빨래가 계속 더 젖어가고 있다는 얘기야. 뭐 병신 같은 소리야. 이렇게 털어야 된다고 이거. 삼 번은 방향 틀렸네요. 포화 수증기량이 증가하여 물체에서 공기로의 열전달 속도, 공기에서 물체로 들어가죠. 이건 방향 틀렸고. 사 번을 봤을 때 공기의 부피가 일정하게 유지되어 에서는 뭐야? 이 말 봤을 때 에? 이런 말이 어딨어? 이 느낌이라고. 부피? 뭐야 이건? 갑자기 왜 튀어나옴? 아 이거 니들 아, 해야 돼. 스스로 해봐. 이거 순서 바꿔서 틀린 놈 분명히 있을 거야. 여기가 예열이고 여기가 항열이고 여기가 감열이란 말이야. 건조 속도에 대해서는 어떻게 그래프를 읽어줘야 되는 거야? 높아지다가 일정하다가 낮아지는 걸로 읽는 거지. 그 다음 요거 잘 봐. 이거 세탁물의 함수율은 어떻게 읽어줘야 돼? 세탁물의 함수율은 높다가 낮아지다가 더 낮아지네 라고. 그러면 뭐가 보이기도 해? 오! 그렇네. 세탁물의 함수율이 영까지는 안 떨어지네. 건조기 돌리고 나왔다고 영이냐? 그럼 다 말르냐? 퍼석퍼석하고 다, 다 부서지냐? 빨래가? 이렇게 보는 거잖아 이게, 이 그래프가. 그래서 이 문제 풀 때 우리는 뭘 써먹는 거야? 여기 있는 표들을 이제 써먹게 된단 말이야. 비교를 하고 있다고. A 구간에서 그래프가 가로축과 만나는 지점은 여기잖아요. 함수율의, 지점의 함수율은 건조가 끝나는 시점에 세탁물의 함수율이겠구나. 여기가 건조가 끝났어. 그러니 함수율이 요까지 떨어진 거야. 여기네. 맞네. 그 다음 B 구간에서 세탁물의 온도와 드럼에서 빠져나오는 공기의 습도는, 이 잘 봐. 이 선지 내가 볼 때 니네 선생님 기분 좋게 바꿀 거야. 세탁물의 온도, 드럼에서 빠져나오는 공기의 습도는 각각 일정하지. 그때 드럼에서 빠져나오는 공기의 온도라고 하면은 온도는 어떻게 되고 여기는 낮아지는 말로 충분히 바꿀 수가 있단 말이야. 즉 다시 여기 세탁물을 이렇게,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이번 선지를 변형을 하면 이 말은 일단 맞는 말인데 B 구간에서 드럼에서 빠져나오는 공기의 온도와 습도는 일정하다 라고 해버리면 뭐 한 거야? 틀렸잖아. 공기의 온도는 낮아지고 습도는 일정한 거니까. 그러니까 요소, 세탁물이냐 공기냐 구별을 해달라고. 얘는 세탁물의 온도는 일정하지. 우리 어디에서 봤었으니까 표에서 아까 녹색 할 때 표 있었잖아. 그 다음 드럼에서 빠져나오는 공기의 습도도 일정하다. 지문에 있었고, 그 다음 B 구간에서 세탁물의 함수율은 계속 감소하지만, 이거 렉 걸리면 안 된다. 세탁물의 함수율이 계속 감소한다 라는 이야기는 건조 아이엔지잖아. 건조가 계속 되잖아. 그러면서 단위 시간당 세탁물에서 증발하는 수분의 양이 무슨 뜻이에요?
건조 시간이지. 건조 시간이 일정하다라는 거. 말 이렇게 바꿔놨네. 얘는 C 구간에서 세탁물의 수분 증발에 쓰이는 열에너지가 점차 감소하여, C 구간이 예열 구간이라니까. 근데 수분 증발에 쓰이는 열에너지가 왜 감소를 해? 증가하고 있는데 얘는 건조가 up되고 있잖아. 틀렸다. 그 다음 각 구간에서 세탁물의 평균 온도는 A 구간이 가장 높고 C 구간이 가장 낮다. 요게 우리가 그렸던 그래프라고. 이거 세탁물의 온도는 A 구간이 제일 높잖아. 그 다음 C 구간이 예열 구간이 가장 낮잖아. 이렇게 맞는 이야기다.